골프 황제였던 분입니다. 과거에 제일 잘 나갔던 골프 여러 가지 선수들 중에서 게리 플레이어라는 선수인데 최근에 최고령 홀인원을 기록해서 <laughs> 새로 신기록을 세우셨죠. 자, 이 게리 플레이어가 전성기 시절에 정말 잘 나가던 시절 아닙니까? 굉장히 우승도 자주 하던 그 시절에 팬들이 어떻게 그렇게 골프를 잘 치십니까? 부럽습니다. 저도 그렇게 골프를 잘 치는 날이 하루라도 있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막 찬사를 보내니까 게리 플레이어가 그 당시 했던 말, 전성기 시절에 했던 말입니다. 아이고야, 제가 뭐 그냥 평범하게 치는 것 같습니까? 저는요, 매일 아침 5시에 일어나서 골프 1000개를 칩니다. 그러면 당연히 손에 물집이 잡힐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붕대를 감고 피가 나는 상태에서도 또 어떻게 한다? 다음날 1000개의 공을 칩니다. 이게 전성기 시절의 얘기예요. 다시 말하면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죠. 늘 이렇게 1000개씩 기본적인 연습을 해오고 있다는 거. 이것이 위대한 선수를 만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비결이다. 그래서 뭐 리더가 됐기 때문에 어마무시한 어떤 뭔가가 있겠지라고 자꾸 탐구하기보다는 가장 주어져 있는 것, 나한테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이런 기본기들을 한번 돌이켜보고 이것을 또 내가 우리 부서 내에서 녹여내기 위해서 노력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얘기였습니다.